자, 그러면은 이제 요번 시간에는 여기에서 요것만 찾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도 있지만 또 요런 경우도 있는, 그지? 숙어, 같은 숙어인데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다라는 얘기야. 숙어는 그래. 단어는 아직 그런 걸 못 찾았어. 아직은 못 찾았어. 근데 숙어는 이렇더라. 혹시 또 단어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건 아직 모르겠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넘기냐면 이것 역시 tab separated로 넘긴다. 이거 역시 탭으로 넘긴다. 그래서 여기를 A4 요것도 넘겨준다. 자, 그럼 받는 쪽에서 어떻게 하냐면 받는 쪽이 이 S start지. 이게 여러 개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 만약에 if s start의 split 뭐로? 탭으로 내가 나눴을 때 이것의 카운트가 1이라면 아, 기존의 방식대로 그대로 하면 돼. 그지? 자, 이거 왜 split 한 게 s start를 split 한 거에 개수가 한 개라면 기존에 했던 대로 하면 돼. 그지? 어? 근데 만약에 아니라면 else 여러 개가 있다는 거지. 그지? 어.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변수를 만드는 거야. L bool L found 기본이 false야. 기본이 false고 어떻게 하냐? 만약에 한 개라면 어떻게 한다? S start를 그대로 검사를 해서 이게 마이너스 1 이상이면 뭐다? L found는 true지. 그지? L found는 true다. 그 다음 만약에 여러 개일 경우에는 어떻게? 자, 두 개인데 만약에 세 개가 오면 어떻게? 하, 그건 진짜 짜증나는 일인데 세 개가 오면 어떻게 하냐? 그리고 일단 여기를 어떻게 하냐? 아이고, 컨트롤 Z. 여기를 L found라면 찾았다면 일로 들어가는 거야. 안 찾았다면 계속 찾을 때까지 뺑뺑이. 그지? 어? 자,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
두 개 이상이다. 그러면 아빠는 다른 방법을 찾을 거야. 현재 예상하고 있는 다른 방법은 웹브라우저 컨트롤을 써서 webbrowser.document.body.document.outertext 뭐 그런 게 있어. 아예 텍스트를 긁고 와서 그 텍스트 자체를 분석을 해야 될 거야, 아마. 태그 분석이 아니라. 근데 텍스트 분석을 하면은 오류가 좀 있을 거야, 아마. 그래서 네이버 사전을 안 쓰고 다른 공개형 뭐 사전을 쓸 마음이 크지. 네이버 사전은 포기한다. 만약에 태그가 여러 개라면, 야, 그거 못해, 그거. 세 개를 찾았다 해도 네 개면 어쩔 거야. 다섯 개면 어쩌고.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라고 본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를 하냐. 루프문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개를 검사할 수도 있어. 루프를 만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S start를 split t를 하는 거에 카운트에 마이너스 1만큼 뺑뺑이를 돌려 가지고 이것이 있냐. S start에 뭐 split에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뭐 그걸 보는데, 아, 그거는 아니라고 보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 split t로 한 거에 if 만약에 이렇게 두는 거야. 이렇게. 자, split 한 거에 0번째가 어떻다? index of 이렇거나, 그지? 0번째가 우린 두 개만 한다. 두 개만. 이렇게 1번째가 크다면 어떻게 한다? lfound는 true다. 이렇게. 그지? 이렇게 0번째나 1번째가 발견이 되면 lfound는 true다. 그래서 lfound가 true인 경우에만 여기로 들어가서 어떻게 한다? end point를 찾는다. 이렇게. 자, 한번 해보자. F4. 아까는 스터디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스터디도 되고 플레이도 되고 뭐도 되고 뭐 이러겠지. 자, study부터. 스터디 못 찾음. 이런. Shift F4. <laughs> 자, 왜 못 찾았니? Lfound.
못 찾을 리가 없는데. 카운트는 1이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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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잠깐만. 인덱스, 이게 뭐야? 뭐 한 거야, 나 지금? 잠깐, 잠깐, 잠깐. 뭐 한 거야? 자, 아빠가 착각을 했어. 여기 요렇게 들어가고, 요 S start가 어떻게 돼야 된다? 요걸로 돼야지. 요렇게. 뭔가 좀 이상하긴 이상했었어. 요렇게. 이게 1이 돼야지. 요렇게. 요렇게 돼야지. 그지? 자, F4. 이거를 왜 그렇게, 아까 왜 그렇게 썼더라? 그건 모르겠네. 자, 확실해? 확실해. 자, 스터디. 오케이. 그 다음, boy. 찾았고, 플레이. 찾았고, ask. 찾았고, ask one out. 데이트 신청하다. 근데 이게 없나 그래? 없어. 네이버 사전에 이거 없다. 그래서 ask out을 찾으면 있어. 이렇게. 자, 그 다음 abound in. 숙어 자체의 숙어. 활용법이 있다. 501560. 이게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 Abound in 하면 요걸 찾을 거고, 내려가면 숙어가 abound with, stream abound with fish, abound in, with 이런 식으로 숱하게 많다. 이게 있다. 자, 잘 작동하네. 그지? 자, 우리는 범용 태그 finder를 만든 거지. 그지? 쉽게 얘기하면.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 자, 어떤 부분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가 숙어를 찾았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는데, 자, 봐봐. 숙어는 이 div 태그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숙어가 있는 부분은 딱 그 area가 딱 한 지역이야. 근데 단어 뜻 있지. 단어 뜻은 이 area가 여러 개야. 왜? 왜 여러 개냐? 저기야. 이게 명사가 있고 감탄사가 있고 혹은 명사가 있고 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이 area가 둘로 나뉜다. 자, 예를 들어서 boy라는 단어가 있어. Boy라는 단어가 왜 품사가 두 개일까? 두 개야. Boy.
검색 <clears throat> 하면 감탄사가 있다. 명사 있지? 그리고 뭐가 있다? 감탄사가 있어. 이 태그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서 감탄사 끝나는 곳까지를 찾아야지 된다. 이전 버전에서 요만큼 찾아내고 요만큼 찾아내고 그랬어. 명사 따로 감탄사 따로 했어. 근데 우리는 품사에 대해서는 시험을 보질 않는다. 이 단어가 감탄사예요, 명사예요? 이런 거 안 물어봐. 실제 시험에서도 그런 거 나오진 않고. 그지? 뜻을 알면 이게 감탄사인지 아니면 명사인지 그걸 안다, 우리는. 그래서 자, 이 태그를 어떻게 할 거냐. 자, 다시 암기왕 여기서 boy boy로 가보면 컨트롤 F 감탄사 F3. 자, 여기가 감탄사인가? 그러네. 리스트 A3가 있네. 자, 이거보다 리스트 A3 뭐 이런 걸로 찾으면은 어떻게 된다? area가 두 개가 나와. 품사가 바뀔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리스트 A3라는 걸로 찾으면 안 돼. 자, 그래서 위로 쭉 올라가 보면 명사일 때도 여기 보면 리스트 A3가 있어. 그지? 자, 근데 이 box wrap으로 찾을 거냐? Box wrap으로 찾을 거냐? 그러면은 이 box wrap이 컨트롤 C 다른 데에도 유용하냐? F3. 아니, 컨트롤 F, 컨트롤 V. Box wrap 있네. 자, 컨트롤 V. Box wrap 있네. 그지? Tend to 컨트롤 F. Box wrap 없네. 숙어는 저게 없다. 자, abound는 컨트롤 F box wrap 있네. 그지? Boy 원래 있었고 ask 컨트롤 F 컨트롤 V box wrap 있네. 그지? 이 box wrap이 있는 거는 뭐다? 단어는 있어. 단어는 box wrap이 있다. 자, 오케이. 폼 CS 여기에서 자, 이게 뭐다? 숙어용 검색. 그지? 요게 두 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단어 검색 키워드, 그러니까 단어 뜻, 이거는 숙어, 숙어 및 관용어고, 검색 키워드라 그러는 게 맞아. 시작 지점 포인트. 그리고 이거는 단어 뜻 검색 시작 지점 포인트. 그 중에 하나가 이거야. Box wrap. 이거.
박스랩 1번 dic이 있으면은 단어의 뜻의 시작 지점이다. 자, 그럼 숙어의 뜻의 시작 지점은 뭐냐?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 자, 봐봐. 단어는 단어의 뜻을 가져오는 게 의미가 있다. 그지? 소년, 남자아이. 그지? 쭉. 근데 숙어도 당연히 가져와야 되고. 근데 봐봐. 숙어는 과연 내가 숙어의 뜻을 가져오는 게 의미가 있냐? 예를 들어서 abound with를 찾으면 이게 나오는데, 그지? 아주 많다, 풍부하다는 이미 여기 숙어 부분에 나온다. 즉 네이버 사전의 구조가 어떠냐면 내가 단어를 찾으면 단어 뜻들 쭉 나오고 숙어 관련된 숙어가 나와서 둘 다 유용한 정보야. 오케이. But 만약에 내가 숙어를 찾으면 여기에 숙어에 또 나와, 이게 어차피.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뭐뭇이 많다, 아주 풍부하다, 이것이 나의 주 관심사일까? 아니야. 여기 나오는데 왜? 그지? 다시. 그럼 다른 숙어를 찾아보자. Intend to. 뭐뭐 할 작정이야 나는. 자, 여기로 들어가겠지. 자, intend to 뭐뭐 할 작정이다. 자, 보면 여기에서 충분히 공부할 수가 있다 이거지. 살의를 품다. intend to kill. 어우, 끔찍하네. 그지? 뭐뭐 할 작정이다. intend going to. intend to. 그지? 고민이야 지금. 즉 숙어를 찾았을 때의 이 시작 지점은 뭐냐면, 자, 당연히 우리는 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여기 보면 숙어, 숙어, tend to. 자, 여기 보면 예정이다. 의도. 아, 얘는 뜻을 뭐라고 해놨으려나? 자, 내려가 보다 보면 나오겠지? 근처에 온 것 같아. 아닌가? 아, 여기 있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여기 있네. 딱 하나인가? 자, 숙어는 랩 24였나? 그랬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빠 확인해 볼게. 자, tend to.
자, 들어가 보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소스 보기. 뭐뭐 하는 경향, 이걸 찾으면 되지. 여기서 컨트롤 F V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건 아니고 F3 F3 여기야, 여기. 박스랩 24. 박스랩 24부터 시작하나? 자, 한번 봐보지 뭐. 박스랩 24 컨트롤 F V 요거 하나만 있지? F3 하나만 있어. 자, 여기에서 다른 단어를 숙어를 찾아볼게. Intend to. 자, 소스 보기 컨트롤 F V V 박스랩 24 없네. 여긴 없네 또. 자, 뭐뭐 할 작정이다. 자, 컨트롤 F V 뭐뭐 할 작정이다. F3 F3. 자, 여긴데 여긴 또 박스랩 1이네. <laughs> 왜 이렇게 해놨는지 난 모르겠어. 이게 볼 때 뭐 중국 쪽에 뭐 개발자들이 만든 걸 가져왔거나 뭐 그러기도 한가 봐. 여기 보면 make ajax. 잠깐만. ajax. 자, 컨트롤 C. 이건 뭐야? 숙어지. 컨트롤 F V V V 없어. 어? 잠깐만. 박스랩 1 여기 있는데? 잠깐만. 아까 뭐라 그랬어 내가? 컨트롤 F. 아, 박스랩 24. 이게 좀 희한하게 돼 있어. 여기 이 부분은 list A3. 자, 이걸로 한번 찾아볼까? 컨트롤 F V list A3. 잠깐만. Play는 뭐였어? 박스랩 dic. Study는 박스랩 dic. List A3. 어? 잠깐만. List A3. List A3로 찾으면 되겠는데? 컨트롤 F V. 야, 이거 몰랐었던 건데? 아닌가? 알고 있었나? 컨트롤 F V. 있네? 여기 list A3로 div 태그까지. 잠깐만. 얘 뭐야? Intend to. 컨트롤 F V list A3 여기 있네. Div 태그까지. 야, 찾았다. <laughs> 이걸로 쓰자. 찾았는데 내가 까먹고 있었나? 단어 뜻 검색 시작. 단어 뜻, 단어 및 숙어 뜻. 박스랩 dic이 아니라 list A3로 찾자. A3로. 아, 이거 했었어. 이거 있었어. 알고 있었어. 자, 컨트롤 F V list A3. 아, 이걸로 찾는 거야. 이걸로 찾는 거 알고 있었어.
리스트 A3로 찾으면 된다. 자, 단어 및 뜻은 리스트 A3로 찾으면 되네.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얘는 숙어 뜻 찾기고 여기에서 이것을 리스트 A3로 바꿔주면 뭐다? 단어 뜻 찾기가 되네. 그지? 자, 잠깐만. 요번 시간에는 시작 지점, 끝 지점 찾고, 전 시간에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죠? 잠깐만 멈출게요. 동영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요번 시간에는 우리는 숙어, 그러니까 어떤 단어나 숙어를 찾았을 때 그것과 관련된 숙어 혹은 관용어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존재한다. 아, 그거를 얻어오는 걸 했어. 어? 그거를 얻어오는 걸 했어. 그리고 그게 여러 개의 문자로 구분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뭘 한다? Tab separated로 보내서 lfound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더라. 그지? 요게 키포인트더라. 그거를 했어. Get element by tag. 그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태그만으로 검색이 가능한데 우리는 어떻게 했다? 다중 태그 검색이 가능하게 만든 거야. lfound로 다중 태그 검색이 가능하게 만든 거야. 오케이, 수고했어.